할렐루야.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미국의 유명한 영화감독 멜 깁슨이 올해 나이가 67인데 가톨릭 신자입니다. 이분이 30대 초반에 마약 중독으로 방황을 하다가 성경을 읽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관한 이유를 깨달으면서 거듭나는 체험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모셔드린 다음에 한 가지 꿈이 생겼는데 예수님을 증거하는 100% 복음 영화를 만드는 거였습니다. 근데 이 꿈을 다른 사람들에게 아무리 설명해도 투자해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주인공으로 만들어 가지고 그걸 영화로 내면 돈을 못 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자기 사재 우리 돈으로 330억 정도를 투자했습니다. 소문이 나돌기 시작했습니다. 멜 깁슨이 이제 끝났다. 망했다. 확 찌그러졌다. 별의별 소문이 다 돌았습니다. 그렇지만 이 멜 깁슨이 그래서 만든 영화가 Passion of Christ, 그리스도의 수난이란 영화를 만들어가지고 흥행에 흥행을 거듭해서 자기가 투자한 돈을 다 건져내고도 평생 묵고 살 돈을 법니다. 근데 그 영화를 보고 강도도 흉악범도 회개하고 자수하고 타락했던 낙심자들이 그 영화를 보고 주님께 돌아오기도 하고, 심지어 이슬람 국가에서는 그 영화를 보고 개종자가 나타나가지고 상영을 중단하기까지 했습니다. 근데 놀라지 마세요. 이런 멜 깁슨이 무슨 이유 때문인지 몰라도 이혼을 두 번 하고 지금 세 번째 딸 같은 여자하고 살고 있습니다. 이게 인간의 연약함이에요. 거듭나고 은혜 받고 성령 체험하고 각양 은사가 있어도 구린내가 나는 게 인간이란 말이에요. 인간. 영원히 안 그러면 괜찮은데 영원히 예수님처럼 살면 좋은데, 우리가 예수님이 아니고 신령한 은혜는 늘 받지 않으면 자동차에 기름을 넣지 않고 타고 다닐 수 있는 차가 없듯이 충전을 하든지 기름을 넣든지 늘 은혜를 부여받아야만이 그 힘으로 사는 것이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은혜를 받고 과거에 그렇게 대단한 믿음을 가졌던 이런 사람들, 멜 깁슨뿐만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베드로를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 십자가 지시기 전에 가야바의 뜰에 예수님 끌려가서 온갖 고초를 당할 때 나는 절대로 주님 떠나지 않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제가 주님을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든 하겠습니다. 그랬던 이 베드로가 제일 먼저 그날 밤 못 넘기고 주님을 부인하고 예수님 고난당할 때 도망치는 첫 번째 사람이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거스틴이 온갖 쾌락에 빠져 살고 자기 공명심에 살고 번창한 도시에서 이름을 날리고 그렇게 하다가 회개하고 돌아온 다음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어디를 향하든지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서는 슬픔에 빠지게 된다. 오직 말씀이신 그리스도만이 흔들림이 없고 변함이 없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믿음 있다고 해도 어느 순간 우리 자신을 보면 스스로 실망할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의지하지 않고서는, 이 비밀의 복음이신 주님 의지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기에 26절 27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6절 27절입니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바울이 이 사실을 늦게 깨달았습니다. 늦게 깨달았어요. 예수님 영접한 다음에 이걸 깨닫고 나의 남은 고난을 주님을 위해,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내 직분과 내 삶을 통해 고난을 채운다 그랬습니다. 교회는 화분과 같죠. 이 꽃이, 국화꽃이 얼마나 이쁩니까? 예쁜 꽃도 맨날 보니까 안 예쁜 것 같죠. 그냥 그렇죠. 나도 무지 예뻐요. 그렇죠? 무지 예뻐요. 근데 이 화분이 말이죠, 아무리 예뻐도 그냥 못 자라잖아요. 화분 속에 토양과 물과 자양분을 먹어야 얘가 유지가 돼. 햇볕도 봐야 돼. 그러면 이 화분이 이렇게 이쁘게 잘 자라고 꽃을 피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누군가는 돌봐줘야 돼. 이거 한번 누군가 돌봐줘서 이게 이렇게 꽃을 피지, 얘가 이 어둠 속에 며칠만 지나면 시들어지고 그냥 볼품없게 될 거란 말이에요. 때로는 살펴주고 잎도 만져주고 물도 주고 막 정성을 다해야 얘가 꽃이 핀단 말이에요. 복음도 그래요. 이 교회를 통해서 누군가 헌신하고 희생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돼요. 우리나라가 복음이 처음 전파될 때 160여 년 전에 서울 마포에 있는 절두산에서 3천여 명이 목이 잘려 순교했습니다. 참 엄청난 순교. 지금 3천 명, 옛날에는 인구가 더 없었는데 3천 명, 그걸 말이죠, 가톨릭 신자들이 먼저 했단 말이에요. 가톨릭 신자들이. 그래서 거기 이름은 절두산이라고 그러는데 왜 절두산이냐? 본래의 이름은 잠두봉이에요. 잠두봉. 근데 워낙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지고 목이 잘려 죽은 산이라고 절두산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런 희생과 헌신 때문에 우리가 그런, 지금은 우리는 이 교회, 대한민국이 세계 어떤 나라보다도 교회의 꽃을 많이 피웠습니다. 오늘날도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의 몸된 교회로 잘 서로 사랑하고 또 주님 안에서 우리가 수고를 다 감당하고 맡겨진 직분에 우리가 잘 감당하면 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 계룡과 대한민국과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의 주변의 삶에 정말로 보기 좋은 꽃을 피게 됩니다. 한번 따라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남은 고난이 있다면 교회를 위해 채우겠습니다. 나의 직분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나의 구원이며 비밀이신 예수님을 땅끝까지 전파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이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이루는 이유가 이것입니다. 주님 몸된 교회의 꽃을 잘 피워가지고, 그러려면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분, 내게 주신 그 직분을 잘 감당해서 예수님의 그 비밀이시고 우리의 구원이신 예수님을 땅끝까지 증거해서 모든 사람들이 풍성한 삶을 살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를 부르신 줄 믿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